괜찮은데? 잡고 뒤로 가도 돼요. 잡고 시작. 그런 느낌으로.
어,
그러니까 이미 시작 자체를 뒤에서 해버리는 거랑 앞에서 잡고 하는 거랑 엄청 다르거든요. 그래서 앞에서 잡고 그것만
음. 말해요, 날 기억한다고. 그 어떤 순간이 와도 결코 그대를 잊지 않아요.
연습 때보다 그래도 코로 많이 안 가긴 하는데 무슨 생각하면서 했어요?
제가 계속 연습하면서 자꾸 밀어가지고 최대한 안 밀려고 했어요, 지금은.
음? 어? 그럼 소리 시작점은 어디야 지금?
근데 약간 소리 시작이 더 높은 느낌?
높은 느낌?
네.
어디였는데?
원래 연습할 때는 여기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약간 올리는 포인트가 여기.
음, 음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약간 좀 위로 떠 있어서 계속 이 방향을 뜯는다고 하면 여기에서 그 꼭지점을 열심히 잡으려고 하는 노력이 더 필요해. 그리고 항상 방향성이 이 방향이 아니라 이렇게 끌려간다. 이렇게 하고 도약에서 계속 뜨거든요.
끌려간. 네.
처음 도약해봐. 따라란. 기억한다고 시작.
기억한다고.
두, 다 하지 마. 두.
두, 두.
응. 거기서 더 해봐. 시작.
기억한다고.
근데 힘으로 하지 말고 작게 해도 돼. 그냥 기억한다. 이런 느낌.
음.
아니라 시작. 시작.
기억한다고.
그래야지 위치가 결이 안 바뀌어.
어, 어,
모든 그 도약에서는 다 그 앞에서 거기를 이렇게 뜯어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맨 뒤에 그 부분은 자신 있게 해야 돼.
네. 음,
그리고 최대한 한번 따라란 따따따따 거기서 그냥 으로 해봐. 으.
우,
아 말고 으로 시작. 힘 풀고 그냥 이렇게 지금 힘이 있거든. 힘 풀고 그냥 으, 으, 으.
아, 네.
시작. 괜찮은데? 잡고 뒤로 가도 돼요. 잡고 시작. 그런 느낌으로.
어,
그러니까 이미 시작 자체를 뒤에서 해버리는 거랑 앞에서 잡고 하는 거랑은 엄청 다르거든요. 그래서 앞에서 잡고 그것만 좀 신경 쓰면 될 것 같고, 여기가 좀 이렇게 경직돼 있거든?
음, 음,
내가 진짜 크리스틴이 돼가지고 하는 연기라고 생각하고 그 연기적 요소도 넣어서 해봐. 잘했어. 그거 말고는 괜찮았다.
네.
어, 뭐가 제일 어려워?
저요? 일단 제가 그 원래는 소리에 힘이 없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목을 잡아서 이거 수업을 들으러 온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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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
근데 그 목을 잡는 거는 지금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또 다시 소리에 힘이 없을까 봐 자꾸 밀게 되는 게 지금 제일 큰 것 같고 어쨌든 또 그 가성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피드백이 너무 많았으니까 또 그것 때문에 자신감이 또 살짝
어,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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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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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목을 잡는 건 진짜 많이 나아졌고, 많이 자리가 앞으로 왔는데, 그 가성에 대한 안 좋은 피드백을 위치가 뒤이기 때문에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은 소리가 좀 연약하고 좀 소프트하더라도 위치가 앞이기 때문에 괜찮아.
음,
가성에서 1, 2, 3, 4에서 1번에서 내는 연한 소리랑 3번에서 내는 연한 소리랑은 천지 차이거든요. 그래서 3번에서는 또 소리가 단단할 수도 있고 진할 수도 있고 연할 수도 있어. 그 배우 영상 보내준 것처럼 안은진이 3번에서 엄청 세게 부르진 않았거든.
음,
근데 그런 소리들이 엄청 잘 전달되고 꽂히는 소리고, 특히 뮤지컬은 성악이 아니라서 다 마이크가 그거를 보완해 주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그런 거 약한 소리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, 내가 위치가 항상 앞인가 그거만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.
음, 음.
지금도 작은 소리는 아니거든.
아, 네.
그렇게 생각하고 해봐요.
생각해, 생각해줘요. 이별이 와도 약속해, 약속해줘요. 기억한다고. 어느 날, 그 어느 날 그대가 멀리 떠나도 가끔 한순간 잠시만 생각해줘요. 다 알아요. 알고는 있어요. 함께 할 수 없는 운명.
잠시 날 생각해줘요. 그날 싱그럽던 여름날, 그날만을 꿈꿔요. 그대여 생각해봐요. 말없던 나를 그려봐요. 애써 잊으려 힘들던 나를 말해요. 날 기억한다고. 그 어떤 순간이 와도 결코 그대를 잊지 않아요. 여름은 꽃처럼 시들고 눈이 서로 변한데도 가끔 한순간 생각해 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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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